가만!
Get your money right, any dance, do the mando. Pile up the cash, then I do that mando. Pile up the cash, then I do that money dance.
에이, 그러면 안 돼.
fifty K for the beat in the event.
이게. 가보자. 기러기애미.
이거 판다 줘.
야, 우리 K마트 갔다 왔어.
왜?
하이라, 하이라, 형아들이 선물 사러 가자.
갖고 있다? 내 이거 내 거야. 여기 너 거 봐.
야, 기러기애미. 하나만 들었어?
어.
그 나머진 다 맞았어?
어.
잘했네. 선생님이 안 놀래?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기분 없어.
기운이 없어. 너무 울어갖고 기운이 없어?
짜증났어. 나, 나 프라이데이라서 봐주려고 했는데, 어, 너무 짜증나가지고.
어.
어, 어,
아니, 일 등 못하면 어때? 일 등 다른 친구 하라고 해. 어? 그게 그렇게 억울해. 너 Math Whiz 일 등 했잖아, 저번에.
그건 인정이지. 일 등 했자.
아우, 일 등 한번 해보고 싶었어?
어, 근데, 근데 자신이 당연히 되잖아.
기러기애미. 아니, 이런 데 나오는데 어떻게 신발을 안 신고 와. 나 진짜 환장해. 박상민, 너는 신발 어딨어? 어?
안 되네, 이거.
야, 왜 다 신발을 안 갖고 와, 니네. 너는? 야, 근데 솔직히 이렇게 해서 들어갈 수 있는지 난 모르겠어. 일단 들어가 보자, 되나? 어? 나 빠꾸 먹으면 못 사고 나오는 거다, 알았지? 카트.
어? 됐다.
어?
이렇게 말리는 거 맞아?
입장 가능한가?
안 된대.
조용해. 조용해. 들어왔어, 들어왔어. 진짜. 아우.
신발 안.
컵을 딱 하나만 잡으라 그래.
아니야? 어?
야, 어디가 하일이 선물 보자니까?
마 뿡용 뿡용 나타났다. 여기 진짜 타이거가 나타났다.
우와, 오, 오.
I keep it going, I'm rolling and flowing, I'm coasting, I got 'em all trolling me right. I just keep growing and showing them, knowing I'm owning this flow, you could catch me outside. Gonna get 'em all with a little payback. Never gonna fall, I'ma stay on the attack. Put 'em up against the wall as I finish every track. Never gonna stall, no, I'm never gonna slack. I've been like working and learning and searching for something to push my shit over the edge. I'ma keep burning and turning the profit, you know I can't stop it until I am dead. Gonna be unstoppable and profitable, cause I got a constant flow of knowledge, yo. If you got a problem, bro, take 'em off and throw. Coming to the top, I go, yeah, promise, though.
Roll, roll, roll up to the club and the city show me love.
네.
She gon' fit me like a glove, sippin' whiskey, feeling buzzed.
아, 아이.
R I P, rest in pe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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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이렇게.
Roll up to the club and the city show me.
이거 너무 괜찮은데? 어?
엄마 이거 뭐야 이거?
응, 나는 이게 너무 괜찮아.
똥, 똥, 똥.
에, 내가 물겠다.
네.
안 돼.
하나 더 샀어. 사는 거 아니야?
아니야, 레오야, 너, 너 샀고, 너 사러 온 거 아니야. 하일이 사러 온 거야. 너 사러 온 거 아니야. 레오 그거 할래? 그러면 하일이 것도 하나 골라봐.
응?
아, 왜 레온만?
레오 이거 할래? 하나씩? 뭐 사고 싶은데, 니네는?
아, 할 거.
보여줘봐. 어떤가?
이거 할 거. 나 터쳐 다
나 스트레스 받았을 때 어떻게 하면 돼?
네.
어, 진짜네?
엄마 그냥 때리고 싶은 만큼.
됐어? 그걸로 할까?
어.
헉!
일어나.
어머머머. 야, 이거 좀 징그럽다. 어.
촉감놀이 할 때 하는 거야?
뭔가 이거 하는 거야?
야, 이거 샌드위치 만드는 것도 있어. 너무 귀엽지 않아? 우든 아이스크림? 꽃놀이야? 꽃놀이 안 좋아해?
엄마, 엄마, 할 수 있다?
엄마나 해.
기러기애미. 타이거야, 여기다가 웃긴 얼굴 한번 만들어봐. Make a funny face.
자,
로봇은 비싸잖아.
내가 생일 때 트랜스포머 이미 줬지. 시대 먹었, 어, 먹었대, 이제.
시리얼도 있었어? 뭐 맛있는 거 많았어, 거기?
아, 햄버거도 먹었어.
햄버거?
어, 고기도 먹었어.
고기?
나 고기 자를 줄 알아. 포크 이렇게 찔러서 이렇게 하면 돼. 아이스크림!
어머! 아이스크림 먹어?
어.
아이스크림 얼마나 맛있었어?
케이크 먹었고, 아이스크림!
우와! 케이크?
아이스크림!
우와!
케이크 아이스크림.
기러기애미.
더 이상 안 되는 거야?
어.
왜 이렇게 많이 했어?
아, 돈 벌려고 하지. 여기 저금통이 얼마나 있는데. 또.
그거 진짜 돈이 아니잖아.
봐봐. 나 드래, 드래곤 같은 애 살려고 하는데. 얘처럼 멋있잖아. 비싸, 얘.
그거 살려고 수학 공부를 했어?
어.
그게 이유야?
어.
엄마, 달고나 게임하면 나 섭섭하잖아.
어.
어쩔 수 없지. 타이거는 너무 많이 해가지고 더 이상 할 수가 없는데.
여기 girlfriend 같이 있어.
왜 이렇게 많이 했어?
달고나 게임하면 나도 섭섭해. 나도 안 해.
어, 이게 무슨 이론이야, 이거는? 응?